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슈퍼셀 신작이 나왔는데 이름이 스쿼드 버스터즈. 이게 현재 일부 크리에이터들에게만 공개가 된 버전이라서 저도 지금 처음 해보거든요. 야, 이게 약간 조작이 브롤스타즈랑 좀 느낌이 비슷한데? 이렇게 멈추면은 공격하고 움직이면은 공격 안하고. 야, 이거 자동 사냥이네. 이게 공격 버튼이 없어요. 이거 무빙 버튼밖에 없는데? 오픈을 하래요. 체스트를 오픈하라는데 이 골드가 이렇게 3원 있으면 오픈이 되고. 잠시만요. 뭐야. 야, 이거는 일단 엘프리모지. 야, 너 내 동료가 되어라. 아, 야, 이렇게 둘이 같이 움직이는데? 야, 내 꼬붕 생겨버렸죠. 야, 뭐야 이거. 그냥 이렇게 가면은 이제 둘이서 공격하나? 자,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 공격 안 하고, 자, 이렇게 딱 멈추면은 공격 시작하네. 야, 근데 이거 뭐 조작이 생각보다 너무 간단한데? 아직 튜토리얼이라 그런가? 자, 이렇게 또 상자 오픈하면은, 야, 얜 또 뭐냐, 처음 보는데 일단 골라주고. 야, 내 꼬붕 두 마리 더 붙어버렸다. 이거 뭐야? 이거 나무, 오, 나무 장작패기. 근데 왜 얘만 공격하냐? 자, 가보자. 이거 뭐 별거 없네. 굉장히 심플한데, 이거 뭐야, 이 나무다리 뭐야. 이거 왠지 누가 봐도 부서지게 생겼는데, 어? 지나가면 부서지는 거구나. 뭐야 이거. 야, 잼그랩이야? 아, 또 보석 눈 돌아가게 만들어놨네. 야, 잠시만, 저거 참을 수 없지. 빨리 가서 보석 먹는 수. 뭐야 이거. 그냥 아무도 없는데? 자, 이렇게 먹고 먹고. 너무 심플한데? 자, 이게 가만히 있으면은, 뭐야. 야, 이거 상대방, 역시 컴퓨터 개못하죠? 야, 잠시만. 장작 패기. 아, 야, 이게, 오, 야, 이거 보니까, 뭐야. 이거는 엘프리모 못 참지. 야, 엘프리모 전략으로 간다. 야, 애들이 한 마리씩 늘어나는데 몇 마리까지 늘어나냐 이거? 자, 멈춰서 공격하고, 도망가? 도망가? 따라가 버리기? 잡아주고, 그렇지. 잡아! 그렇지, 됐어. 싹 다 잡아버렸죠? 보석 다 내 거야. 끝났어. 이거 이렇게 그냥 버티면 되나? 자, 동료 또 모아주고. 5마리 돼버렸죠. 야, 이거 일단 어떻게 하는지 지금 파악 완료해버렸거든요. 이거 상자 열어가지고 이렇게 꼬붕들 붙인 다음에 그 애들 잡는 게임이네. 자, 닉네임 준으로 해주고, 뭐야 이거, 나이 적는 것 같은데 이거 왠지 60살 할배로 가고 싶어. 야, 이거는 남자 골라주고. 야, 이게 메인 화면인 것 같은데 플레이.
고. <laughs> 일단 하라는 대로 해야지. 아, 야, 저기서 잼이 나오는데 저거를 많이 먹는 게 이기는 거구만. 오케이. 자, 승리 조건은 저 잼을 모으는 건데, 자, 저 잼을 모으기 위해서는 요런 상자들, 요 몬스터들 잡으면서 이 동료를 모아서 애들을 후드려 패면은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야, 일단 이거 노랫소리가 브금이 굉장히 발랄하네. 뭐야, 누구 골라야 돼? 그냥 아무나 골라주고. 자, 장작 패기. 아! 야, 이거 나무는 이거 나무꾼 같은 놈 요 놈만 때릴 수가 있는 거구만. 이거 골드가 부족하네. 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일로 와봐, 이 자식아. 야, 이거 스킬도 있어. 자, 잡아주고. 자, 일로 와봐. 동료. 이 자식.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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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간다. 따라간다. 야, 이거 좀 무빙 샷을 해야 되네. 놓쳤어. 아, 잠시만. 이게 멈춰야 공격이 되는 시스템이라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놓쳐버리네. 자, 상자 열어주고. 자, 꼬붕 2마리 돼버렸죠? 야, 이렇게 3마리에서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이거 다구리하는 게임이네. 이렇게 몬스터도 잡고 저 골드를 모아서 이게 상자를 오픈해가지고 동료 모은 다음에 요 보석 먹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아, 뭐 굉장히 심플하네. 야, 이거 생각보다 조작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거 여러분들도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조작이 되게 부드럽게 느껴지고, 어휴, 갈수록 이거, 아, 상자 여는데 골드가 많이 필요하네. 동료 모으는데. 야, 이거 바바리안으로 한번 가보자. 이거 뭐 애들 다 짬뽕 시켜놨네. 클래시 오브 클랜이랑 클래시 로얄이랑 이거 브롤스타즈랑 애들 다 나오네 그냥. 자, 나 이제 5명 됐거든? 오, 야, 이거 개떼같이 몰려. 볼러? 볼러가 왜 여기서 나와? 자, 스킬 쓰고. 야, 이렇게 그냥 때려 잡으면 그만인 건가? 너무 심플한데. 자, 나무 장작 패기 들어가자. 장작 패기. 야, 근데 이거 보석 모으는 게임 아니냐? 이거 보석 어디 있어? 야, 일단 다구리. 야, 일단 5명 되니까 이거 천하무적인데? 이쯤 되면은 웬만하면 안 질 것 같은데. 야, 왼쪽에 저거 뭐야? 저 개떼같이 몰려있는 거 저거 뭐야? 야, 이거 일단 골드 40개를 모아야 되는데. 야, 잠깐만, 저건 먹어야 돼. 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 그렇지, 내 거. 잡아, 잡아! 싸워! 싸워! 죽어, 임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죽어. 때려, 그렇지. 멈춰버리고, 그대로 멈춰서 싹 다 죽여버리기. 다 내 거. 죽어, 이 자식아. 멈춰. 야, 왜 이렇게 많아, 쟤는. 뭐야, 뭐야. 죽어. 잡아버렸죠?
자, 야야야야, 5명 되면 거의 무적 아니야 이거? 자, 장작 패기? 이게 뭐 공격 버튼이 따로 없어서. 야, 이거 프리즈 스킬 써주고. 그렇지. 아, 이거 쓰면, 아, 이게 이런 스킬들을 잘 활용해야 되네. 야, 이거 상대방 잡으면은 보석 다 떨어지네. 그동안 먹었던 거. 야, 이거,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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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죽어. 다 죽여. 다 죽여버려. 일로와, 일로와. 어딜 튀어. 어딜 튀어. 싹 다 내 거. 다 내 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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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저 한 마리 놓쳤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나 왜 세 마리 됐냐, 이거? 잠시만. 야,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 야, 이거 잘못 다구리 맞으면 그냥 그대로 황천길에 가는 거야, 내가 보니까. 어? 자, 야, 지금 내가 1등이냐, 이거? 자, 장작 패기, 장작 패기. 그렇지. 2, 1. 이러면 내가 이긴 건가? 내가 이겼어? 이게 보석을 많이 먹으면은 이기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보석으로 순위가 결정되네. 게임 파악 완료해버렸죠. 야, 이게 퀘스트구만. 1일 퀘스트도 있고. 요게 일단 메인 화면인데, 이건 뭐야? 트로피 진척도 같은 그런 느낌? 그렇죠? 이거 브롤패스 같은 느낌? 이건 뭐야? 이거, 콜트 잠금 해제해버렸고. 야, 대가리 왜 이렇게 크냐, 이거? 가분수인데? 이거 스킨도 있고. 야, 이거 완전 2등신이네. 야, 이건 뭐야? 이거는 이제 모아가지고 엘릭서 모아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같고. 야, 캐릭터가 꽤 많아요. 야, 이거 바바킹은 좀 세 보이는데요? 전설 등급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이거 뭐 브롤스타즈 캐릭터 다 나왔네 그냥. 어? 자, 얘네들은 뭐 지금 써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요거 있는 걸로 좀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야, 고블린 눈이 그냥 얘는 튀어나올라 하네. 자, 이게 일단 그 메인 화면이거든요? 이거 뭐 메인 화면인데 별거 없어요. 이게 아직 이게 개발이 많이 안 돼가지고 현재는 굉장히 심플하네. 야, 게임 모드가 이거 솔로가 있고 듀오 모드가 있는데 지금은 이거 솔로 모드밖에 안 되는 것 같고. 자, 이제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았기 때문에 각 잡고 한번 달려볼게요. 자, 야, 이거 맵이 생각보다 넓은데? 자, 일단 하나 골라주고, 자, 장작 패기 전략으로 간다. 자, 때려주고, 때려주고, 장작. 그렇지. 도끼질. 야, 3분 50초 정도 이게 시간이 주어지는데 생각보다 꽤 긴데 시간이, 어? 자, 콜트 바로 골라주고. 자, 콜트는 원거리 공격인가 이거? 그러네. 총알 쏘네. 자, 상자 부셔버리고.
자, 먹어주고. 야, 적군 발견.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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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 자식아, 일로와! 겁나 도망가네. 봐줬다. 한 번만 봐준다. 어? 자, 꼬붕 2마리 됐고, 힐 스킬까지 완벽. 이게 보니까 상자 부시면은 이런 스킬들이 나와가지고 쓸 수가 있네. 야, 일단 골드를 모아야 되네. 이거 동료 한 마리씩 늘어날 때마다 이거 상자 열 수 있는 가격이 올라가네. 다고? 다고 잡아버려. 이 자식 평소에 마음에 안 들었어. 자, 도끼질. 그렇지. 자, 이거 스킬? 오케이, 얼음, 이거 빙결. 이거 딱 걸리면은 그냥 저 세상으로 보내버린다. 도망도 못 가버리죠, 이거 하면은. 엘프리모로 가자. 자, 4마리, 꼬붕 3마리까지 됐고, 이러면은, 아, 이거는 나무꾼만 이거 도끼질 해가지고 속도가 좀 느리네. 야, 골드 빨리 모아가지고 동료 꼬붕들 빨리빨리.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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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잡아주고 빙결까지 쓰고. 어딜 튀어, 어딜 튀어, 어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 세상 끝까지 쫓아간다. 저 세상 끝까지. 저 세상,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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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지옥 끝까지 쫓아간다. 지옥 끝까지 간다. 일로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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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한 번만 봐준다. 와, 겁나 잘 도망가네요. <laughs> 야, 한 번만 봐준다. 두 번은 없어. 야, 일로 와봐. 한 번 붙자. 한 번 붙자, 이 자식아. 덤벼. 덤벼. 잠시만요. 잠시만. 나 어디 갔어? 아, 뭐야, 이거. 다 죽으면, 뭐야, 이거 끝났어? 아, 야, 다 죽으면은 그냥 끝이네. 야, 이거는 몰랐지. 아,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갈걸. 야, 이번엔 진짜 제대로 각 잡고 간다. 어? 자, 이거 누구 해야 되냐, 처음에. 이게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 자, 일단 바바리안으로 후드려 패고. 야, 이거 조작이 일단 너무 쉬워. 이거 나무 못 패는구나, 바바리안은. 와, 잠시만. 아, 이거 나무꾼이 좋네, 초반에는. 자, 이거 동료 일단 한 마리 구해주고. 누구 해야 되냐? 엘프리모로 가자. 엘프리모. 야, 고블린 왜 이렇게 세? 이거 내가 알던 고블린이 아닌데? 야, 내가 알던 고블린은 굉장히 작고 약하고. 뭐야, 한 마리 죽었어. 아, 잠시만. 엘프리모로 일단 변경. 잠시만, 도망가야 돼. 야, 도망가야 돼. 아까 배운 교훈 잊지 말자. 어? 빠르게 도망가 버리기. 야, 엘프리모로 가자. 이거 5 엘프리모 모은다. 5프리모 전략으로 간다. 자, 여기서 또 엘프리모 나오면은, 아, 안 나왔는데. 자, 이거 그냥 장작 패기로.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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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질해 임마. 어? 아, 쓸모없는 자식.
야, 이거 빨리 애들 모아가지고 한 방에 쓸어버리는 전략으로 가야 된다. 자, 도끼질. 장작 패기 전략으로 가. 오케이, 좋았고. 자, 고블린. 이거 내가 알던 고블린이 아니야. <laughs> 겁나 세네. 야, 이거 막타를 상대방이 치면은 이거 스틸도 가능하겠는데? 콜트. 볼러? 얘는 좀 센데? 왜 이렇게 아프냐? 자자. 야, 한 놈만 야, 배드도 있어. 잠시만, 배드 한번 잡아보자. 배드. 오, 야, 피해, 피해, 피해. 잠시만. 뭐야, 이거. 야, 나 한 마리 죽어. 도망가, 도망가. 야, 저 무슨 보스몹이냐, 저거? 잠시만. 다 어디 갔어? 아, 엘프리모 두 마리만 남았네. 야, 잠시만. 이거 몬스터가 왜 이렇게 세냐, 어? 야, 이렇게 되면은 이거, 이 두 마리로 뭘 하지? 자, 동료 모아주고. 뭐야. 알았다, 알았다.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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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고! 5명이서 쫓아오네, 이거. 어? 아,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하라고. 야, 이거 왜 나한테 꽂혔냐, 얘. 어? 아, 미쳤네. 아, 잠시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잠시만. 야, 이거 한 놈만 걸려라 전략 되겠는데? 저렇게 그냥 한 놈만 노리면은 얘는 진짜 아무것도 못할 거 아니야. 야, 잠시만. 알았어, 알았다, 알았다. 아, 그만 쫓아와. 저거 미쳤나, 진짜. 그래, 적당히 와야지. 아니, 나도 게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다섯 마리인데? 싸우면은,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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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이거 아니다. <laughs> 야, 이거 이렇게 한번 격차 벌어지면은, 야, 이거 어떻게 따라잡나? 나 이거 어떻게 하라고? 여긴 뭐야? 야, 체력 달랜다. 체력 달랜다. 가시 체력이 달래. 콜트 원거리 전략으로 가자. 아니, 이거 이래서 언제 역전해, 나는, 어? 자, 원거리로 moving shot? Moving shot? 그렇지. 이거 티끌 모아 티끌인데? 자, 볼러 잡아주고. 볼러 빠르게. 아, 잠시만. 아, 컨트롤을 좀 했어야 됐는데. 야, 이거 나는 한 마리로 뭘 하냐, 이거. 어? 아, 내 동료 다 죽었어. 아, 이거 개떼같이 몰려다니는 전략이 제일 좋네. 야, 이러면은 이거 23초 남았는데 나 이거 어떡하니, 이거? 어? 이 동료 언제 다 모으니, 이거? 동료 모아가지고 잼 먹어야 되는데 보석도 못 먹고 이게 뭐니, 이게, 어? 야, 잠시만. 시간이 벌써, 야, 이거 한 번 격차 벌어지면은 역전이 안 돼버리는데? 내가 못하는 건가? 야, 이러면 나 몇 등이야? 아, 망한 거 같은데. 6등 개망했죠? 자, 오늘 슈퍼셀의 차기작 스쿼드 버스터즈 좀 해봤는데 이게 뭐 글로벌 출시가 될지 안 될지는 아직 확정이 안 났기 때문에 그냥 요런 게임이 있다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플레이 해본 소감으로는 생각보다 재밌다.